나비야, 길을 알려줘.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나라 오너라 오나라.
해찬이가 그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처음 나왔을 때 해먹는 방법 몰라.
아니 뭔가 <laughs> 이거 뭐지?
나한테 그렇게 해줬어.
아, 요즘 포크도 같이 끓인다. <laughs> 아, 잠시만요.
잠시만. 아, 누가
이거 잠깐만 빼봐.
아니 포크 맛이야 이거?
아, 이거 누가
포크 맛.
아, 이거 포크가 있는지 모르시고.
돼지고기네, 돼지고기.
아, 이게 요즘 육수 낼 때 쓰는 거라고 하더라고, 이 포크가.
돼지고기네.
야 잠깐만 이상해.
아, 진짜.
설마 이게 뭐 원래 뭐 하얀색이었다거나 뭐 그렇지 않겠지?
아니, 노랑색, 노란색이야.
그니까.
회색이었습니다. 따라 약간 딱딱하게 잡혔어요. 아니, 안 익었나 했는데 갑자기.
와, 이거 나 레전드다 이거.
한 먹어봐.
씹어 먹을 뻔했네.
<laughs> 나 이때까지 나 그 아까 처음에 이것만 나왔잖아. 옆에만 나왔잖아. 나 버섯인 줄 알았어.
아니 나는 이거 뭐 그거 뭐 넣는 건 줄 알았어. 그냥 이렇게 이쪽이 원래 이렇게.
아, 왜 다시 넣어요?
아, 또 넣어.
아, 왜 넣어요?
아, 왜 같이 끓였으면.
요르드레크? 어, 찾고 있어.
아, 형도 요르드레크야?
어.
요르드레크.
요르드레크. Fred? Fred, what are you doing here, Fred? Fred. Okay. Whatever you want. Oh! Ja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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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son, no, it's my friend Jason. Jason is my friend.
가슴이 뿜뿜신이에요? 제가 가슴이 뿜뿜 떴어요.
너무 너무 없는데 가슴이.
눌러봐, 가슴.
가슴이 말고 그 dry fruits인데 너는. Dry fruits.
아, 건조미?
건조미 건조미.
좀 이따 남아?
혼났다, 혼났다.
저희 칠드림이 모여서 V앱을 한 만큼 정말 오래.
아, 근데 진짜 먹고 나서 앉아있다가 일어서니까 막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일어서니까 아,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배가.
네. 요즘 독감이 되게 유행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유행 타야지 그러면.
아, 유행을 타야 돼요?
야, 유행 좋잖아.
진짜.
어때요?
어때요?
새로운 머리색을 또 하고 왔는데
그냥 지금 적응하고 있고요.
그 한숨에 많은 의미를 느낄 수 있었어요.
사실 저도 아직 익숙치가 않아요. 왜냐면 그 검은 머리를 너무 오래 했기 때문에
네.
맞아요.
익숙치가 않아서 그냥 네, 익숙해지고 있어요.
마크 씨도 또 머리색이 좀 바뀌었잖아요.
저도 사실 활동 두 개를 거의 이제 검은 머리로 했었는데 갑자기 바뀌어서 많은 분들도 막 처음에 제 뒷모습을 보고 못 알아보고도 했는데 아마 저는 그래도 아직 완전히 익숙해져서 머리 색깔 뭐든 다 열심히 그냥 하고 있습니다.
음.
저도 사실 또 머리색이 바뀌었거든요.
네.
그 엄청 좋아하던 이제 ash purple에서 이제 약간 brown
Oh, yes.
Brown orange.
orange로 바뀌었는데
맞아, 맞아.
Orange brown.
저는 개인적으로 두 색 중에서는 또 전색이 <laughs> 좀 마음에 들고 저랑 좀 어울리는 것 같아서 뭐 이런 건 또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또 얘기를
아마도 우리 다 똑같은 얘기를 다르게 한 것 같은데.
맞아요.
해줘야죠. 네,
Yes.
다 좋아요.
그렇습니다.
이거 뭐야 이쪽 헬스장.
와, 깜짝아, 이, 와!
우와, 보고 싶어, 보고 싶어. 우와, 우와, 우와.
와!
카가마 너 겁도 없니? 우와, 진짜 깜짝 놀랐다. 와, 여기 나온 거 아니야?
와, 나 진짜 방금 허리 아팠어. 와.
제노야, 저분 연기를 왜 이렇게 잘하니? 야, 깜짝 놀랐어.
얘들아, 나 등 뒤에 써 있는 거 체중계야, 체중계.
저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괜찮으시죠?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와.
아, 진짜. 모양 빠지네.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네. 야, 지금 나 한 생명 한 5초 정도 줄어든 것 같아 지금.
잠깐만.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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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좀 들어봐.
설마 저기 뭐 안쪽 뭐 들어가라는 거 아니지?
왜?
나 등 뒤에 적힌 거 체중계라니까.
어?
여기 체중계 하나 있어.
아이, 런쥔아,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분 어떡해?
아, 그래?
아, 나 솔직히 가까이 가면 무서운데.
자, 카가미가 가볼까? <laughs> 거든요? 지금?
지금 아직도 나 놀란 게 나 진정이 안 됐어.
그 저기 들어가지 말걸. <laughs> 그러면 여기서 뭔가 있다는 거야.
야, 깜짝이야. 어우. 아니, 네, 아니, 손이야, 손.
아, 너야? 아.
놀라.
아, 뭐야, 뭐야, 아, 깜짝이야. 아, 뭐야.
아, 야, 문 열어, 문 열어.
하지 마, 하지 마. 아, 싫어, 싫어, 싫어.
얘 발 잘 봐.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자, 손 아파, 손 아파.
이건 실제 리얼 반응이고요.
손 아파.
아, 왜, 왜, 왜. 아우, 진짜. 아, 왜 그래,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아, 그냥 가자고, 왜 그래.
여기 좀비 있어.
아, 왜 그러냐고. 아, 진짜, 나 진짜 제발. 아, 깜나. 하지 마. 빨리 소감 말해요.
지성이가 이렇게 무서워합니다, 여러분.
빨리 소감 말해요, 소감 말해요, 소감 말해요.
아, 박지성 안 되겠네, 박지성.
오, 심장 아파, 지금.
야, 왜 이렇게 겁이 많아, 너.
여러분들 오늘 정말 좋은 투표해주셔서, 아니 뭐 결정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심쿵했어.
박지성 겁이 왜 이렇게 많아?
그러면 우리 이제 그토록 원하던 탈출 한번 해볼까요?
<laughs>
가자, 가자.
야, 신나게 가자.
나 좀비들 떨어져 있어.
샬랄랄라.
가자!
좀비와 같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박지성! 아, 오버하지 마!
어떡해.
이게 뭐야?
저 <laughs> 형이 옆에서 그 이러고 계셔서 <laughs> 여러분들 그러면 안 돼요. 네.
여기 초콜릿 묻었다.
소고래.
진짜네. 아, 점인가? 들어와.
요즘 제노가 초콜릿을 코로
아니, 이걸로 하기.
그거는
누가 그걸로 해요? 휴지가 있는데.
디귿.
디귿.
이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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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음.
이은. 이은.
다모아?
아니.
단어.
단어야.
시즈니분들 파워 주세요.
아, 안 되지, 안 되지.
장난하냐.
동물원.
어.
그래, 역시 한국인.
나 우리 이거 아이돌룸에서 이거 나왔단 말이야.
댓글에서 읽었지.
진짜요?
발이 짧아. 데미안.
돈 많아.
돈 많아.
돈 많아. 돈 많아.
얘기하면 안 되죠.
야, 혹시 이 앨범에 너 오른쪽 얼굴밖에 안 나오지? <laughs> 잠깐만.
맞았어.
아니.
정면도 많아. 봐봐, 정면 있잖아.
아, 그래도 은근 오른쪽이야. 오른쪽.
오른쪽이잖아,
정면이다.
왼쪽 나와. 왼쪽 안 나오나요? 왼쪽?
오른쪽 나오고요.
아니 전날 왼쪽은 메이크업 안 했다고
나중에 그런 것도 하면 재밌겠다. 막 V앱인데 깨워주러 가는 V앱.
솔직히 아침에 깨울 때 제일 웃길 사람. 태일이 형 빼고 태일이 형 원탑이니까.
태일이 형은 일어날 때 깜짝 놀라잖아.
아니, 태일이 형 안 놀라는 게 포인트야.
안
맞아.
안 잔 척 떨어 진짜.
진짜 연습생 때부터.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진짜. 아니야, 맨날 뭐 졸면은 그냥 눈만 감았다 그래.
눈만 감고
맨날 잔 거 아니고 눈 감았다.
아, 나는 왠지 마크일 것 같아 그러면.
뭐가?
마크 깨었을 때?
깨었을 때.
아, 근데 진짜 이렇게 얘기하면은 나중에 한번
그때라도 재밌긴 해야 되는데.
또 이렇게 흘러가네.
자, 한번 더 해줘, 한번 더 해줘, 한번 더 해줘.
지금은 Awaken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고품격 고품격 웨이크 방송.
아, 그러면 또 뭐 수록
아, 잔이가 여기서 굉장히 힘들어하더라고요.
아, 녹음했어?
살짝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영상 있어요. 영상.
어려웠어.
아우.
거기 하나 더 가야 돼?
네.
쟤는 내가 못 이길 것 같아. 아니야, 형이 이겨.
뮤지컬을 맞아요. 보고 왔는데 아 진짜 와 quality 너무 좋았어요.
어땠어요? 마크 어땠어요?
너무 좋고.
진짜 되게 스펙타클했어요.
아
진짜 이게 되게 암전이 잘 되고 되게 또 소리도 되게 커다라고 이게 굉장히
잠도 잘 오고
벽이 되게 좋다고 들었어요.
되게 자리가 폭신폭신했어요.
비대기 좋은 벽.
자리가 너무 너무 폭신폭신했어요.
기억에 남는 장면 있어요?
기억에 남는 장면은 그 이제
그 가면 팬텀 그 이제 크리스틴 떠날 때 그 너무 슬픈 그 알죠. 그 노래할 때 알죠? 뭔지 알죠?
그 장면이
마크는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나요?
저는 그때
시작 말고요. 시작 말고. 시작 말고 30분 뒤에.
아니, 저는 그때 있었어요.
인터미션 말고.
그 팬텀이 화낼 때 불 쏠 때.
아.
근데 되게
그때 잠깐 따뜻해가지고 화들짝 놀라면서 그래서 거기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그때 되게 뜨거웠어요.
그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잔이 형이 굳이 굳이 걸어 올라가자고 해가지고
아니
역시
잘 안 맞겠네.
아니 why?
아 이쪽도 약간
걸어가야지.
걸어 올라가자 해가지고 열심히 또 막 무슨 늦게 도착한 사람이 뭐하기 막 이러면서 내가
와, 그냥 자리가
반대쪽으로 이럴 때 또 뛰어줘야지 이러면서 혼자 막 건너뛰는데.
자, 우리 CJ를 위해서 5초 캡처 타임. 하나, 둘, 셋. 1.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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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우리 노래가 Coming Home이 될 Coming Home이잖아. 근데 원래 홈이 될 뻔했어.
그냥 홈.
어, 그냥 홈. 알고 있었어?
난 홈. 나는 커밍 홈. 형은 커?
난 밍.
형은? 뭐? 형은 미공? 난 그냥 미음. 아 우리 갬성 너무 잘 맞아.
Coming Home을
지금 JS25를 찾고 있는데
그런 거 아니죠?
밖에요?
JS25가 뭐야?
JS25가 박지성이거든.
응?
박지성 맨날 달아줬었단 말이야.
큰일 났다. JS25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형,
아, 지성이 자고 있겠지.
아, 나 그 얘기하면 안 됐어.
안 되지. 그거를 노출시키면 어떡해요. <laughs> 우리만의 비밀이었는데 그거를 얘기하면 어떡해요.
나 지금 당황했어.
지성아 보고 있다면 빨리 아이디를 바꾸렴.
<laughs> 지켜주지 못했어. 지몬미. 아, 약간 식은땀 나. 스타일이어가지고 가끔 아침에 일어날 때 모습 보면 진짜 재밌어.
네, 광고 보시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차가 <laughs> 허물 나왔어.
갑자기 왜 노잼 트럭이 됐어?
아니 차가 계속 이동하고 있다 보니까
형씨
이동하고 있다
이제 무슨 세 번째 지금 10번 넘었어 이동하고 있다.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
진짜
재미
재미
재미 너무 많이 불러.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팔찌 살게요. 팔찌? 팔찌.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야 사도 돼요, 여러분들. 오, 너 팔찌 얼마야? 이거요 얼마예요? 전 몰라요. 12,000원. 아, 이거 12,000원이에요? 이거 진짜 은인가요, 여러분들? 이게 진짜 은이면 인정합니다. 아, 진짜 은이 아닌데 12,000원. 도금해야 되는데 12,000원. 살짝 뭐 살짝. 아, 가격 괜찮네요. 네. 네. 저희 회사에서 만들었으니까 가격 괜찮네요. 만약에 뭐 저희 회사에서 안 만들었다고 하면은 안 되죠. 네. 이런 가격이면 안 되네요. 특별히 저희 회사가 만들었으니까 이 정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이 넓은 마음으로 예쁘시다면 하나씩 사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laughs> 저는 솔직히 말했습니다.
怎么不是扫地吗？
아, 방금 나 봤어요. 제일 좋아 문제.
I can't believe I can sleep.
너는 두 명 누구 형 제일 좋아?
정우 형죠.
자, 지성, 형 기대하고 있어. 누구 형 제일 좋아?
아, 전 당연히 정우 형이죠.
와, 잠깐만. 아니.
여러분.
오케이, 알겠어.
이렇습니다.
알겠어.
동생들은 언제나.
끝났어. 아.
잘했어. 형이 끝나고 맛있는 거 사줄게.
아, 이것도 만년필.
이것도 그거예요.
오, 근데 다 귀엽다.
케이스만 모으나요?
케이스
라디오 하는 거 괜찮지 않아? 괜찮지 않나? 발음이 아주 별로야.
립싱크라고.
한국에서 최강의 프로그램 JSMR.
자, 얘기.
이렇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JSMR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그 제 코너를 해도 똑같은 JSMR이에요. 배에서 고르는 소리가 났어. 그럼 여기 들리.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어제 새로운 에어로빅 배우셨나봐요. 2, 3, 4
5, 6, 7, 1, 2, 3, 4, 5, 6, 7, 8, 5, and 4, and 3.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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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디까지 가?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어릴 때 진짜 호기심 많았어요. 그래서 그냥 막 다 궁금해했던 것 같아요.
맞아, 이게 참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아 이건 뭐지 저건 뭐지 막 이렇게 되다가도 점점 커가면서 아 뭐 다 그러겠지, <laughs> 다 이유가 있겠지, 뭐 저건 저러겠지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뭐 또 그렇게 과정이죠.
맞아요.
해찬이 자고 있겠지? 그러게. 해찬이 자고 있으려나? 해찬이가 안 자지. 야, 야, 해찬이가 뭘 벌써 자냐?
해찬이가 자면 야, 해가 서쪽에서 뜨겠다.
아, 그러면 오.
야, 아니 해가 서쪽에서
연준아, 원래 해가 서쪽에서 떠 원래.
아 그래?
어.
그러니까 자고 있을 거라.
그러니까 원래 해가 동쪽에서 뜨는 거야.
With Henry Young and Yoon Jung 선생님, and you know, with all the great people, you know, you gotta get that going, man.
너 좀 이상한 거 같아.
저희 NCT 드림 컴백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 사전 녹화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NCT 드림을 지금까지
마크 형이 많이 졸려요 지금.
지금까지 NCT 드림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NCT! 감사합니다.